안녕하세요. 여러분, 혹시 다리가 보내는 신호 그냥 지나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? 오늘 여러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다리의 경고 신호들을 제가 딱딱 짚어드릴게요. 저녁만 되면 다리가 막 퉁퉁 붓고 욱신거리고 오늘 좀 무리했나 보네 하고 그냥 넘기실 때 많죠? 맞아요. 대부분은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하기가 참 쉽습니다. 자, 그런데요. EBS 명의에 나온 전문가들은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. 그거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된다고요. 그 붓고 아픈 게 그냥 피로가 아닐 수 있다는 아주 중요한 건강 신호라는 거죠. 아니, 그럼 이 신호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? 다리 혈관 문제는요, 딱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. 바로 정맥 문제냐, 아니면 동맥 문제냐. 이게 뭐냐면 쉽게 생각해서 동맥은 심장에서 다리로 깨끗한 피를 짝짝 보내주는 고속도로고요. 정맥은 쓰고 난 피를 다시 심장으로 돌려보내는 약간은 구불구불한 국도 같은 거예요. 이 둘의 차이만 딱 알아도 오늘 절반은 성공입니다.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요. 정맥 문제는 주로 우리 눈에 보여요. 다리가 막 무겁고 붓고 심하면 혈관이 울퉁불퉁 튀어나오잖아요. 바로 그거예요. 자, 반면에 동맥 문제는 걸을 때 아픈 거, 이게 핵심입니다. 걸으면 허벅지나 종아리에 쥐가 나는 것처럼 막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오는 거죠. 자, 그럼 먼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신호, 정맥이 보내는 경고등부터 한번 살펴볼까요? 혹시 늘 다리에 무거운 모래주머니를 달고 다니는 것 같은 느낌 드신 적 없으세요? 아니면 피부 위로 혈관이 꼬불꼬불하게 튀어나와 있다거나, 특히 정말 중요한 게 갑자기 그것도 다른 쪽은 괜찮은데 유독 한쪽 다리만 심하게 붓는다? 이건 정맥이 보내는 아주 강력한 SOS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좋아요. 이번엔 눈에 보이는 거랑은 좀 달라요. 이건 오직 내가 움직일 때만 내 몸이 직접 느끼는 신호거든요. 바로 동맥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. 동맥 문제에서 오는 통증은요, 특징이 아주 뚜렷해요. 걸으면 허벅지나 종아리가 쥐어짜듯이 아파요. 그런데 진짜 신기하게도 딱 멈춰서 쉬면 그 통증이 싹 사라져요. 바로 이 패턴, 걸으면 아프고 쉬면 괜찮아진다. 이게 바로 동맥이 보내는 핵심 신호입니다. 꼭 기억하세요. 자, 이제 정맥 문제랑 동맥 문제 차이점은 대충 아시겠죠? 그럼 대체 어떤 증상이 나타났을 때 이건 무조건 병원 가야 한다 하는 걸까요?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정말 중요한 red flag, 즉 위험 신호니까요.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. 병원을 더 이상 미루면 안 되는 신호, 딱 네 가지입니다. 이건 꼭 기억해 두세요. 자, 첫째, 다리가 갑자기 부어오를 때. 둘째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정 거리를 걸으면 꼭 쥐가 나는 듯 아플 때. 셋째, 발에 난 조그만 상처가 이상하게 잘 안 아물 때. 그리고 마지막 넷째, 다리 피부색이 검붉게 변하거나 반대로 새하얗게 창백해질 때. 여러분, 이 중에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요, 절대 망설이면 안 됩니다. 바로 병원으로 가셔야 해요.
마지막으로 EBS 명예에서 나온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본적인 원인을 찾지 못하면 병을 키우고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된다. 정말 중요한 말이죠. 이제 여러분, 다리가 보내는 그 작은 신호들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. 그 신호에 귀를 기울이는 것. 그게 바로 내 건강을 내가 직접 지키는 가장 확실하고 현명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.